전도서 육 장 일에서 십이 절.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람이 비록 백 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는가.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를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오늘 말씀에서 전도자는 고통과 어려움이 가득한 인생에 대한 관찰을 기록합니다. 사람이 부족함이 없는 재물과 존귀를 누리고 있을지라도 예측 불가한 상황으로 인하여 한순간에 다 잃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예 태어나지 않는 것이 더 좋았을 것이라는 결론에 전도자가 도달하게 된 것입니다. 코헬렛이 관찰한 인생의 아픔은 욥의 인생을 연상케 합니다. 욥기를 보면 많은 부와 재물, 자녀들이 있는 욥의 삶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는 한순간에 다 잃게 됩니다. 욥은 하나님을 욕하는 죄를 범하지는 않았지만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고통스러운 상황도 겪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하는 신세 한탄을 보여줍니다. 욥기 십 장 십팔에서 십구 절을 보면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음은 어찌함이니이까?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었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이다.
욥은 자신의 모든 것을 잃게 되었으며 그로 인하여 가슴 아픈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렇기에 이 모든 것을 경험한 자신의 인생보다 오히려 태어나지 않은 인생이 더 나은 인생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코헬렛은 이 세상의 아픔을 경험하는 것보다 태어나지 않는 것이 오히려 더 나은 것이라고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성경은 왜 인간이 아픔과 고통, 특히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고통을 겪게 되는지 자세하게 기록하지는 않습니다. 욥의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욥의 마음을 시험하고자 허락하셨다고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겪는 아픔과 고통에 대하여 구체적인 답변을 성경이 제시하고 있지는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을 묵인하신 채 가만히 계신 분이 아니신 것을 또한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수많은 문제와 고통 가운데 살았던 자였습니다. 특히 젊은 나이에 그는 자신의 목숨이 위태로워 늘 두려움 가운데 있어야만 하였고 시편만 보아도 그의 근심은 이루 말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늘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시편 오십육 편 팔 절을 보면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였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다윗은 자신의 미래가 불안하였음에도 늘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편 오십육 편 십에서 십삼 절을 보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인생 가운데 설명되지 않는 문제와 어려움을 경험하겠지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의 고통을 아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꼭 붙들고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든지 늘 하나님께 감사로 나아가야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에서 십팔 절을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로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